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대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들은 금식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지를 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금식에 대한 질문에 혼인잔치 이야기로 대답하시는 예수님의 이 대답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유대인의 금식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기를 원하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전혀 다른 목적으로 금식합니다. 유대인들은 1년에 5일을 금식하는 날로 지정해 놓았습니다. 대속죄일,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포위된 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함락된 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날, 유다 총독 그다랴가 암살된 날은 유대인들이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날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한 날에 유대인들은 금식하는데, 유대인들은 금식 기도를 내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가 아니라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하는 기도로 인식합니다. 예수님이 금식에 대해서 묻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혼인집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능을 가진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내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에게 죄 사함의 능력이 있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원래 유대인의 금식일은 재앙의 날이요 눈물로 죄를 회개하는 슬픔의 날이지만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금식할 필요 없이 오히려 혼인잔치와 같이 기뻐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금식하며 속죄 제사를 드려 자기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재앙으로부터 구원을 얻었지만 이제는 전혀 새로운 방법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 때 구원을 얻습니다. 한 관리의 병든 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님은 이 관리의 믿음을 보시고 죽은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딸을 살리려고 관리의 집으로 가시는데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고 생각하고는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2절 말씀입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관리가 예수님을 생명을 살리는 구원자로 믿을 때 죽었던 딸이 살아났고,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을 때 병으로 죽어가던 생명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금식하며 회개하고 속죄 제사를 드려 죄의 용서를 받고 구원에 이르고자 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 때 구원에 이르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지 못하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에 담을 수 없듯이 과거의 신앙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담을 수 없습니다. 복음이라는 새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을 믿는 믿음이라는 새로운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광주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금식하며 회개하고 속죄 제사를 드리는 과거의 신앙 습관을 쉽게 버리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라는 복음을 쉽게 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에게 직접 복음을 듣기도 하고 사도들에게 복음을 들었지만 과거의 신앙 습관 때문에 복음을 배척하기도 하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속죄 제사를 드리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려 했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낡은 옷에 생베 조각을 붙이면 찢어지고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담으면 터지듯이 그렇게 양다리 신앙으로는 복음을 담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을 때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과거의 습관이 있습니다. 나쁜 짓 안 하고 착하게 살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습관, 돈이 있어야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습관이 있습니다. 내가 정성을 다해 경건 생활을 하면, 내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구제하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신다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수님 이런 과거의 습관이 낡은 옷이요 낡은 가죽 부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니 복음이라는 새 포도주를 믿음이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믿음이라는 새 가죽 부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행하며 사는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광주양림교회 성도들이 복음이라는 새 포도주를 믿음이라는 새 가죽 부대에 담는 구원받은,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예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새 가죽 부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새 포도주를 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구원받은 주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 한 주간 우리 양림의 모든 성도가 같이 기도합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가정의 생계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어려운 이들에게 필요한 돌봄이 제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고등부와 청대학부가 2월 5일에서 7일까지 겨울 수련회를 갖습니다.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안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호남신학대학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국가와 사회와 교회를 위한 영적 지도자를 양성하는 주님의 귀한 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한 주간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거두며 자족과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이 믿고 구원받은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할 선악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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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